이거 이번에 신템 나온 거 황혼과 새벽? 약간 AP 챔피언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평타 자주 치는 애들, 다이애나, 에코, 뭐 그웬. 이게 그니까 스킬을 쓰고 평타 한 대를 치면은 평타가 두 대인 판정이야. Q 평타 쓰면은 다이애나 패시브가 이렇게 두 개가 쌓입니다. 이렇게 두 개씩 쌓이는 모습. 그걸 이용한 황혼과 새벽 다이애나 한 판 가볼까 합니다. 다이애나 하시는 분들은 다 이거만 가시더라고요. 이게 템 스탯도 괜찮은 게 체력이랑 주문력, 공속 이렇게 줘가지고 완전 다이애나 전용템이긴 해. 템트리는 황혼과 새벽, 내셔, 균열 이렇게 가가지고 이 다이애나 패시브 계속 터트리는 그런 느낌으로 한 판 맛보겠습니다. 아, 근데 패시브가 진짜 잘 터지긴 하네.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상대도 점화크 상태네. 점산태 좀 무서운데 지금 점산태가 진짜 세다고 하더라고요. 킬각이 되게 이상하게 잡힌다던데. 아, 근데 하지만 저도 점화 다이애나기 때문에 할만해.
소환사의 협곡.
여기 일단 초반에는 그냥 Q스킬로 계속 갉아먹겠습니다.
난 진실만을 말하는.
아예 1렙 때 2스킬이네요. 여기. 오케이. 오, 절대 평타를 맞지마. 오케이. 근데 나중에 템 떼면은 크산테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크산테가 막 케이닉 루컨 이런 거 사가지고 오면은 잡을 수 있을까? 그게 살짝 걱정이긴 하네요.
거짓말은 이제 그만.
어? 오케이. 이러고 이쪽에 살짝 숨어볼까? 상대 점화라서 집 타이밍 잡기 살짝 애매할 거라. 어? 아, 딜이 살짝 모자랄 것 같은데? 와, 진짜로? 쉴드 쿨이 딱 돌았나 보네. 까비? 마나만 있었더라면. 아, 근데 상당히 공격적이다, 엑스한테. 아, 근데 정복자기 때문에 그냥 싸워요. 이길만 할 것 같은데? 피해주고. 오케이. 마지막 Q 피해서 이겼다. 큰일 날 뻔. 이러면 포탑 골드까지 좀 먹을 수 있겠는데? 좋아요. 안 좋아요. 플래시 있니? 엘리야 노플이라고 하니까 일단 쭉 빠질게요. 살만하겠는데? 오! 자, 이러면 광해의 검 무사히 나왔고, 자르반이 이거 top 온다는데 될라나? 가자. <laughs> 일단 궁을 써.
튕긴 척 성공. 아, 근데 다이애나가 포탑을 진짜 잘 밀긴 해서. 아, 네, 여기까지만. 생각보다는 막 그렇게 많이 밀 기회가 없네. 라인 복귀가 빨라져가지고. 6레벨 찍혀서 상성 좀 힘들라나? 그냥 싸워. 어? 와, W쿨 까비. 와, 근데 확실히 6레벨 찍히니까 쉽지 않네. 로밍이나 한 턴 내려가 볼까? 퀘스트 때문에 로밍, 어? 나이스. 로밍 가는 게 막 좋은 플레이는 아닌데 킬 딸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나쁘지 않다. 자, 그래도 황혼과 새벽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그냥 포탑 철거해. 유충까지 많이 먹어갖고. 오케이. 잠깐만요. 아니 그냥 궁을 써버린다고? 화끈하시다. 나 텔포 되긴 하는데 이런 거 갈만하지 않나? 잡았고. 더 들어가긴 좀 애매해 보이네요. 자, 공짜 텔포로 이렇게 돌아다녀. 뭐야? 여기까지만. 근데 이 황혼과 새벽 아직까진 잘 모르겠어요. 더 써봐야 알 것 같아. 다이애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갈게요. 이니시만 열어도 나쁘지 않아서. 탈론. 우리 원딜이 죽었네? 어? 와, 죽었다. 근데 W쿨 까비. 보여줘. 한 틱 차이로 저거 다 못 잡아? 어? 아니 탈론아. 까비. 탈론 집 찍은 것 같으니까 그냥 bottom 포탑 밀어줄게요. 열심히 밀어. 여기까지. 와, 포탑골드 너무 맛있다. 자, 이러고 내셔의 이빨까지 나왔습니다. 템은 잘 떴다. 아, 근데 사이드가 진짜 너무 강력한데? 이러고 이번 턴에는 top 포탑까지. 자, 스킬을 쓰고 밀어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나와줄만 하지 않나?
땅거미가 몰려온다.
어? 데리고 가긴 했어. 릴리아가 옆에 있었네. 자, 근데 이거 이번에 용 타이밍인데 저만 텔레포트 있어가지고 드래곤까지 챙길만 하겠다. 디테일 한번 써볼까? 갈게. 잡으면 바론인데? 와, 아니 근데 딜이 진 어디 갔어? 제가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센데요? 어? 바론까지 갈만 하겠는데 이러면? 다이애나라서 바론도 빠르긴 해. 자, 3타 계속 터트려줄게요. 다이애나 3타. 어? 지금 궁 쓸게. 시원하게. 시원하시잖아. 어? 여기 어디야? 한 턴 빠지고? 와, 꿀열매를 먹어. <laughs> 아, 근데 딜탱 밸런스가 괜찮다. 공속이 2.1까지 올라가요. 이거 살짝 위험한 턴이긴 한데 막으러 올 사람 없으니까 타워 해체쇼 한번? 와, 타워 없애버려. 어? 가능한가? 열심히 그냥 평타 때려. 잡고 타고. 그렇지. 이게 황혼의 새벽 다이애나다. 튼튼한데 안 죽죠? GG. 크산테 상대라서 조금 쉽지 않긴 했는데 나이스. 팀도 잘해줬다 이번 판. 와우, 다이애나로 딜량까지 1등. 한번 연구해보고 싶었던 이 황혼과 새벽 다이애나 확실히 괜찮네요. 아니 잠깐만, 이거 렝갈라 그랬는데 말파이트 나왔으면은 사일러스를 해야겠는데요? 정글 말파의 top 암베사인가 보다. 이번 판 템트리 총검은 좀 애매하고 그냥 영겁 쪽이 무난해 보이는데? 영겁 균생 뭐 이렇게 가죠? 어? 안 맞았다. 오케이. 정복자 암베사라 그런가? 딜이 이게 맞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도란검에다가 점화 암베사라 쉽지는 않네요. 레벨 좀 올라야 할만할 듯? 어? 오케이. 상대 포션 빠졌고. 잡았다. 오케이. 이렇게 계속 갉아먹다가 잡아주는 걸로. 상대 조합에 사일러스 잘 크면은 할 거 되게 많겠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Q 2타만 계속 피해준다는 마인드?
어? 와, 아니 빈망까지 들고 왔어요? 진짜예요? <laughs> 아, 이거 불운이 안 보여가지고 빈망인지도 몰랐네. 자, 이번에는 근데 저만 있는 턴이라 다시 세게 해보죠. 이런 거 한번? 어? 쉴드 빠지긴 했다.
감옥 밖의 세상 참으로 아리.
좀 갉아먹기? 오케이, 피해주고. 밑에서 꿀열매 먹고 왔구나. 스킬을 안 쓰네 이제. 어? 쉴드 빠졌다. 오케이, 좋습니다. 쉴드 빠졌으니까 바로 갈게요. top 골드 살짝 먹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암베사 월식 뜨기 전에 한 번 더 잡긴 해야 돼요.
몰랐을
어? 쉴드 빠졌으니까? 아, 까비. 오! 뭔가 쓸 것 같긴 했는데. 이런 거? 여기까지만. 어? 오케이, 이거지. 오, 쫄깃쫄깃하구만. 막으러 올 사람 없어서 포탑골드 꽤 먹을만 하겠다. 맛있고. 어? 와, 질리언 좋았는데? 자, 영겁까지도 완성? 퀘스트도 완료됐다. 와, 네. 암베사 월식 나왔는데 근처에 뭐 왔나? 이상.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줘. 나이스. 어시 들어왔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억지로 하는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top 포탑은 밀긴 했는데 결과가 살짝 아쉽게 됐네. 아, 근데 한타 때 말파궁 훔쳐서 그냥 쓰면 됩니다. 어, 잠깐만. 싸움 괜찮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야가 없어. 와, 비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게 질리언 있어가지고 간 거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이번 판 게임 난이도가 꽤 있는데요? 일단 top에 아무도 없으니까 포탑골도 좀 먹고 빠집시다. 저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키아나가 너무 잘 크고 있어서 문제네. 어? 올 사람 없지 않나? 중포식자 사와가지고 이제 안 되네. 잠깐만, 미드에 싸움 났는데? 일단 이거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나 텔포 타긴 했는데 이거 되나? 어? 앞라인만 좀. 아, 쉴드로 씹었네. 나이스. 핑퐁 제대로 됐다 근데. 좋아요. 바론 가자. 이렇게 말파궁 있으면은 되게 편하긴 합니다. 이렇게 바론까지 먹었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쓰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단단해서 버틸만은 한데. 우리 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포탑을
2차 타워 밀었고. 사용만 안 먹히면 변수 없겠는데? bottom 타워도 같이 밀죠.
포탑을 파괴.
미드 쪽에서 쇼부 봐야겠는데? 일단 말파궁 뺏었고. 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상. 사형턴인데? 막으러 가야 돼 근데 얘들아. 못 막으면 진다. 와, 힐량이 상당한데요?
와, 오래 버티긴 했는데. 질리오나 해줘. 진짜로? 근데 시간 많이 벌어서 비에고가 다 잡을만 하지 않나? 그래도 사형은 막았다. 궁만 있었더라면. 어? 사형 막았고. 이번 판 되게 치열하네. 자, 얼심까지도 나왔습니다. 방어력 200이다. 상대 뭐 사실상 거의 올에이디라 방템 많이 가도 괜찮아. 어? 그렇지, 이거야. 바론까지 또 갈만하겠다. 한타 때마다 계속 말파이트 궁 뺏어줄게요. 어? 예? 잠깐만, 나 텔포 쓰긴 했는데 이거 되나? 얘들아, 밑에 암베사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까비? 말파 궁 못 뺏어갖고. 오케이, 그냥 키아나 궁 뺏어줄게요. 그냥 키아나 말파 돌아가면서 뺏자. bottom 포탑도 밀고. 사일러스 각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참을 수가 없었죠. 말파 궁만 또 뺏자. 오케이, 여기까지? 어? 좀 애매한데? 여기까지만 하고 드래곤 준비합시다. 말파궁 근데 좀 있으면 끝나서 쓰긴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오케이, 상대 다 빠졌다. 좋아요. 웬만하면 변수 없겠는데? 잡고. 아! 분야가 안 눌렸어. 아, 근데 상대 11회라서 이거 안 끝나나? 게임 조금 더 길어지겠네. 가능? 구도 좋다. 플래시 그냥 시원하게 쓰기? 그렇지. 어? <laughs> GG. 아, 근데 빈망 암베사라서 살짝 당황했네, 초반에. 아니, 저 빈망 암베사는 처음 봐요. 킬각이 되게 이상해. 1량 우리 팀에서 1등. 아주 좋았고. GG.